자자자, 여러분, 이번에 포켓몬 마스터즈 EX 초인기 캐릭터죠. 릴리에가 등장. 릴리에가 솔가레오와 함께 무료로 24년 기념으로 등장을 합니다. 사실 얘가 루나라를 이미 갖고 있거든요? 근데 솔가레오까지? 어쩌다가 얻게 된 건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뭐야?
よし。
어디즈들이여, 파시오의 발전 축하하는 성대한 축제 막이 올랐다. 화려한 회장 그리고 다채로운 행사도 잊지 마음껏 즐기도록. 와, 다 궁극 코스네. 라이어, 오늘은 유달리 기분이 좋은가 보군.
うん。
그만큼 기뻐서 그러는 걸 거예요. 많은 사람과 포켓몬이 파시오에 와줘서 지금은 전부 다 훨씬 활기차졌으니까요. 저도 오늘이 오기만 손꼽아 기다렸답니다. 이게 5주년 기념 이벤트인 것 같아요. 옷도 새로 맞추고 말이지. 와, 원래 있던 옷 색깔만 바꾼 건데 근데? 전력으로 즐길 준비 끝내놨어요. 너를 보고만 있기만 해도 나까지 즐거워질 지경이라니까.
うん。
어서 다같이 축제 구경해요.
そうね。
그것도 좋지만 릴리에도 글라디오도 함께 놀고 싶은 친구가 있는 거 아니니? 다들 너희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을 거란다.
ああ。
그 녀석들 말씀하시는 거죠? 확실히 얼굴을 비춰두는 게 좋을지도.
はい。
내 오라버니하고 어머니와 함께 즐기고 싶은 마음도 크지만 파시오에서 만난 분들과도 이야기를 많이 나눠보고 싶어. 어서 가요, 오라버니. 무자미나도 데려가면 될걸. 뭐지? 이 어마무시한 세탁력. 참 어머니가 되셨는데? 뚠, 뚠, 뚠. 포인트를 채워야 되나 설마?
共に困難を乗り。
私に任せて。
俺たちの。
귀찮네.
ほんじゃ行ってみよ
頑張れ。
う。あらいれ俺。嘘。
どんな勝負も必ず終わってしまうのね。
그럼 포인트 안 채우면 스토리 안 뚫리나?
아, 애들 시즌 옷 자랑하기 스토리야?
毎度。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애들 다 사복 입고 있어요. 과자 하나 주세요.
毎度。
릴리에 혼자서 축제 구경 중이야.
ねえ。
글라디오라든가 다른 사람은?
はい。
중간까진 같이 있었는데 하오님이랑 다른 분들이 포켓몬 승부를 권하셔서 그쪽으로 가버리셨거든요.
<laughs>
저는 달콤한 향기에 이끌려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무심코 이끌려버린 그 느낌 충분히 이해합니다. 식욕이 승부욕을 이긴 거구나. 맛있는 향기를 어떻게 이기겠어?
あの。
이 과자 여러분이 만드신 건가요?
オッケー。
다들 오래 기다렸지. 특제 디저트 완성됐어. 하하하 하하하.
はいはい。
앗! 뭔가 줄을 서 있네?
しし。
뭐야. <laughs> 영희 가게 리뷰 잘 부탁해.
はい。
맡겨주세요. 신났네 얘네. 뭐하냐 얘네.
ね
모처럼 축제가 열렸는데 파시오 바깥에도 이 신나는 행사 분위기 전해주는 게 좋지 않겠어?
え。しししし。
전세계 스트리밍이야.
え？
에?
よし。
ね
저쪽이 뭔가 시끌시끌 분위기인데 포켓몬 승부를 하고 있는 걸까요?
え。え？
승부라면 오라버니? 뭐야 또 쟤네야? 우린 아직 더 할 수 있어. 누가 도전하든 받아들일게.
うん。
아니 이 자식들 또 나왔네?
ああ。
난천님과 다른 분들이셨네요. 저분들께 도전하는 건 용기가 필요할 것 같아요.
おい。
아니 뭐야, 아무도 도전 안 해? 그렇다면 우리가 도전하도록 하겠어.
ほう。
와, 가슴이 웅장해진다. 온 힘을 다해 싸워서 못! 변신! 이게 아르코스? 엄청난 빛이에요.
ね
봤어 네모? 난천님이랑 저 모습! 봤어. 단숨에 강력해진 파워가 피부로 찌릿찌릿 느껴져. 조금만 일찍 왔어도 내가 먼저 붙었을 텐데. 그 와중에 이 전투광들.
え。よーし。
다음엔 우리가 도전하자. 후이도 약간 전투광 포지션이거든요.
ね
팀을 짜려면 한 명이 더. 요놈 잘 걸렸다.
え。
포켓몬 승부 같이 하자. 우리 셋이 합쳐서 아르코스 팀에게 도전하는 거야.
え？
넷? 루나 알아?
やる。
네 버디는 하고 싶은 것 같은데. 루나 알아? 알았어요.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laughs> 전력을 다해 싸워볼게요.
気合です。
뭐야 저 표정. 전력 표정.
ほんじゃ行ってみよ
레모가 제일 그거긴 하죠.
う。ご注目。行くよ。
いけ！
ほらいれほれ。嘘。は
쉐이니.
どんな勝負も必ず終わってしまうのね。強い力が渦巻いているようだわ。
あ。
긴장감 넘치는 승부였어요.
もう。
루나아라 너무 들떴던 거 아니야?
うん。
그래도 덕분에 즐거웠어. 왜 루나아라야? <laughs> 많이 싸워서 피곤해졌으니 조금 쉬고 갈까? 엣. 와, 신났네 얘네. <laughs> 댄스부, 밴드부까지 다 나왔네.
すごいです。
퍼포먼스가 근사하네. 맞아, 그들의 음악과 댄스는 훌륭해.
え？
앤님?
うん。
눈과 귀뿐만 아니라 마음에도 울림을 주고 있어.
素晴らし い。
음악은 아름다운 수식이야.
はい。
어려운 이야기는 잘 모르지만 정말 즐겁다는 건 동감이에요. 이 즐거운 시간이 쭉 계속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너 무슨 생각하고 있는 거야? 음악과 댄스의 융합 제대로 보여준 것 같은데? 라이브 음악에 맞춰 춤추니까 기분 좋더라. 기회가 되면 또 다 함께 하고 싶어. 얜 또 왜 이래? 여러분 혹시 루나아라 못 보셨나요?
ノーですよ。
못 봤는데.
どうしたら。
스테이지 보고 있는 사이 사라져버렸어요. 그런 일이? 미아가 된 건가? 그러면 어라?
ヘイ！
이쪽으로 오고 있는 저 포켓몬 루나아라 아니야?
え？
어? 루나아라인데?
もう。
너 정말 어디 갔던 거야? 무사히 돌아왔으니 잘된 셈 치자고.
はい。
폐를 끼쳤네요. 그나저나 즐거운 시간이란 건 순식간에 지나가는 법인데 오늘만큼은 그렇지도 않은걸? 열심히 댄스 쳤는데 아직도 밝다니 믿기지 않습니다.
うーん。
하지만 시간표대로라면 진작에... 뭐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 평소 같으면 해가 지고 있을 시간이잖아.
え？
뭐?
전에 네크로즈마가 나타났을 때 파시오의 빛을 흡수해서 하늘이 어두워졌던 적이 있었는데 혹시 이것도 강한 힘을 지닌 포켓몬 영향일까요?
確かに。
깜깜한 밤을 한낮처럼 비춘다. 루나아라 설마 이거? 설마 그건가?
いいね。
ほんじゃ行ってみよ
빠라빠람. 컷.
う。あらいれ俺。
どんな勝負も必ず終わってしまうのね。強い力が渦巻いているようだわ。
<clears throat> 솔가레오?
え？
역시 솔가레오.
あら。
릴리에게 연락이 와서 급하게 왔는데 설마 이런 일이? 솔가레오는 온몸에서 격렬한 빛을 내뿜어 깜깜한 밤도 한낮처럼 비춘다는 포켓몬? 밤이 오지 않는 건 역시 그의 힘의 영향이겠지? 도대체 이 세계관에 솔가레오 몇 마리나 있는 거야? 갑자기 누군가에게 끌려서 흥분한 것 같아. 빛을 내뿜고 있는 것도 당황스러워서인가 봐. 저 때문일지도 몰라요.
はい。
루나아라가 불렀을 거예요. <laughs> 제가 축제가 계속됐으면 좋겠다 말해서. 부르면 오는 거야? 루나아라는 다른 세계 생명을 불러들이는 경우도 있다 들은 적 있어. 생각해보니 얘네 다 울트라홀에서 온 거니까 몇 마리 있어도 상관없는 녀석들이긴 해. 루나아라도 자기가 데려왔다고 말하고 있어. 루나아라, 내 소원을 이루어주려고 한 그 마음은 정말 기뻐. 하지만 오늘이 끝나지 않으면 새로운 내일이 오지 않게 돼. 머쓱. 우선 솔가레오, 네가 흥분을 가라앉혀야 할 것 같아. 그 다음에 얼마 남지 않은 오늘을 함께 즐기자.
すみません。
소란 피워 죄송합니다.
そうだな。
잘 수습됐으니까 이번 일 책임은 묻지 않도록 하지.
はい。
어떻게 물으려고 포켓몬한테. 그런데 그대로 버디가 된 건 놀랍군. 넵! 앤님이 말씀해주시는데 파시오가 마음에 든 것 같다 해요. 친해진 루나아라도 여기 있고 해서 그대로 남기로 했나봐요.
ほう。
짱친 먹었는데? 잘된 일이군.
はあ。
하지만 완전 밤이 됐으니 축제도 끝이네요.
おい。
누가 그렇다 했지. 축제는 아직 끝이 아니다.
よし。
류현진, 루티아 준비는 됐겠지.
뭐야? 콘테스트 쇼라도 해?
いいよ。
언제든 시작해도 돼.
では。
밤하늘을 수놓는 illusion을 보여주도록 하지. 와! 와, 폭죽!
すごいです。
すごいです.
大したもんだよ。
うん。めっちゃいいね。
<laughs> 의자민의 입 삼각형인 거 왜 이렇게 웃기지?
は
오늘이 끝나버리는 건 아쉽지만 밤이 오지 않았다면 이렇게 아름다운 불꽃놀이도 볼 수 없었을 거야.
い。
해와 달이 번갈아가며 뜨고 지듯이 오늘이 끝나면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돼. 다 함께 최고의 내일을 만들어가자. 솔가레오 동절. 고작 이런 이유로 말이냐. 자, 이렇게 솔가레오가 동료가 되나 보네요. 솔가레오.
絶対勝ちます。チャンスだぞ。ファイトです。
次は負けない。
どうです。
本気だったのに。ショックです。
どんな勝負も必ず終わってしまうのね。強い力が渦巻いているようだわ。
솔가레오 얻으려면 꽤 해야겠는데? 일단 1000포인트 모아야 되니까
ほんじゃ行ってみよ
한 이틀은 해야겠다. 스태미나가 있어야 되니까.
う。
どん な勝負も必ず終わってしまうのね。
일단 한번 얻어볼까요?
強い力が渦巻いているようだわ。
안 되겠는데? 스테가 모자른데? 로딩 중.
いらっしゃいま。
強い力が渦巻いているようだわ。
안 되네. 아무튼 뭐 1000포인트만 얻으면 이 솔가레오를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本でよ。
스피드에 응? 싱크로 기술까지 있어. 공짜라고 생각하면 성능이 굉장히 좋은데? 자, 아무튼 이렇게 솔가레오 이벤트도 봤네요. 아무튼 뭐 5주년 하하호호 하다 보니 어쩌다 보니까 나왔다. 그런 거네. 팬서비스 정도가 되네요.